적응치료는 방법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조건에서 항암제를 씁니다. 그러면 흰 놈이 이렇게 줄어듭니다. 여기서 표준치료처럼 또 줘서 흰 놈을 다 없애는 게 아니라 조금 기다립니다. 그러면 흰 놈이 다시 커집니다. 그때 한 번 더 줍니다. 그러면 내성이 있는 검은 놈은 숫자적으로 절대적으로 밀리기 때문에 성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쟁 관계에서 밀립니다. 흰 세포군에 비해서. 그래 되면 늘어나는 거는 검은 게 늘어나는 게 아니라 흰 놈만 늘어납니다. 이때 또 한 번 더 항암제를 줍니다. 그러면 검은 흰 것이 확 줄고 그 사이에 검은 거는 한 두 개쯤 늘어납니다. 또 기다립니다. 한참을 또 기다렸다가 흰 놈이 커지면 그때 또 한 번 줍니다. 결과적으로 똑같은 시간 안에서 종착은 이쪽은 검은 놈이 폭발적으로 크는 시기고 커져버리고, 이쪽엔 그래도 어느 정도는 관리가 됩니다. 그래서 암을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면, 암을 완전히 없애는 게 아니라 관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면 이런 적응치료를 해야만 한다 하는 얘기를 모핏 암, 미국에 있는 모핏 암센터의 닥터 가텐비가 주장을 했고, 실제로 이분은 방사선 치료를 합니다. 방사선 치료로 많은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